호구님이다, 호구님. 전업호구님이다, 전업호구님. 나 아직 이렇게 거대하신 분을 만날 준비가 안 됐는데. 아, 야, 큰일 났다. 새 옷을 사셔가지고 기분이 좋다고? 그런 근황까지 알고 계세요? 어머, 씨. 야, 왜 안 들어가냐, 저거? 십이냐? 저 히스메 잡으면 십이 되나? 아, 이거 호이옷이었어? 오, 제벽광을 저런 식으로 하네. 반행양발? 그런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. 와, 운이 좋아. 보통 내, 내게 헛쳐져야 되는데 운이 좋아. 아이고, 야, 씨, 이렇게 헛쳐지는구나, 젠장할. 운은 역시 한 번밖에 없었어. 어우, 야, 큰일 났다. 아이고. 아이고, 좋다. 내가 이분을 이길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. 또 come on 이것도 되게 많이 하시거든. 최근 리차오랑 패링이 너무 좋아서. 와메. 아, 나 횡신가 됐는데 왜 지는 거지? 아이고! 어, 다행이다. 그냥 국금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니면은 기상킥 차지 왼발 루트도 있기는 한데. 허이엇. 오케이, 다행이다. 아이고. 어우, 왜 맞음? 아이고, 질렀다. 아, 진짜. 오케이, 나이스. 아이고. 아이고, 씨, 이게 안 죽네. 오, 나이스다. 우!
만약에 뒤엔발 스크류를 하실 거면은 아방, 아방발하고 뒤엔발만 한 다음에 대시에서 드썸 하고 이제 뭐냐 이거 이거 삼 단 길이 이거라든가, 얼마 전에 말구, 아 말구형님이래, 망자 아저씨가 어 풀어준 걸로는 햄머 해, 뭐냐 아방발 카운터 나면은 이제 기상킥 차지 왼발 드썸 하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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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단 길이가 되거든요. 아이 쉣. 아, 홀렸는데? 아야야야. 야, 이게 안 맞냐, 씨. 어, 나이스다. 와, 이걸 맞았어. 아, 스위시가 아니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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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단 길이. 그게 들어가요. 근데 내가 지금 못 보여드려요. <laughs> 솔직히 이게 콤보가 여간 저기 뭐냐 연습을 안, 안 해가지고, 더군다나 지금 상대가 상대이니만큼 그렇게 콤보로 해가지고 뭐냐 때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. 아이고 아이고 썸머였는데. 아, 이거 벽 간다. 하, 이쁘게도 간다. 오케이. 후! 이거를 아방발로 하면 돼요. <laughs> 아, 자기가 하네. 패링. 대단하다. 아이고. 아, 버, 와. 나 삼타 안 내밀었어요. 야, 이걸 반응한다고? 와, 대박. 어? 아씨, 개뻔했다. 아씨, 개뻔했다. 아씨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파요.
오, nice. 아! 야, 갤럭티 나올 줄 알았어. 와, 씨, 콤보 뭐야. 어, nice. 어, 레이지 감사. 레이지 감사. 어! 어우, 씨! <laughs> 어, 심리고소이. 아, 저거 내가 쓰는 건데 내가 당할 줄 몰랐다. 아씨, 이거 역전 각이었는데. 아, 너무, 너무, 너무 성급했어. 나이스다. 아, 점프 왜 됨? 아니, 왜 안, 안 맞, 왜 맞아, 이걸. 오케이. 아, 야, 이거는 아닌데. 아, 이건 아닌데. 오! 대박! 이러면 끝났다. 이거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아, 우리 무리! 무리 안 하고. 오케이. Nice! 아, 예, 예, 예. 죄송합니다. 호호! 아, 다행이다. 오케이. 카몬 나왔고. 풀면, 이렇게. 나도 이거. 우와이씨, <laughs> 진짜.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봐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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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 아이씨, 안 되겠지. <laughs> 아, nice. 한 번 더. 어우, 야. 목숨 걸고 질렀는데, 저거. 아, nice. 이러면 죽는다.
K O. Round four. Fight.
양잡스. 오케이. 어퍼컷. 어퍼컷. 돌리고, 톡. 오, acid. 어, 슬라이딩. 슬라이딩 되게 잘 써, 진짜. 음, 괜찮아. Nice. 어, 좋아요.
음, 괜찮구만. 아직까지는 꽤 선방할 만하다. 아직까지는 괜찮아, 아직까지는. 좋아, 좋아. 와, 내가 리차오랑 승률이 별로 안 좋구나, 진짜. 만나는 분이 근데 솔직히 진짜 호구님밖에 없어가지고. 와, 진짜 호구님은 로우 나 말고도 많이 만나야 할 텐데 승률이 되게 좋으시네. 어우야. 어? 이거 반시 들면 져? 어? Nice. 어? Nice? Nice! Nice! 어퍼컷. Nice. 이게 안 맞노? 허이어. 그렇지. 오케이.
K O. Round three. Fight.
어, 오, 아라니. 아, 죄송합니다. 오케이, nice. 죄송할 뻔했다. 아이, 헤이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거, 이거 죽겠다, 이건. 어, 어떻게 할 수가 없네, 이건. 바로 짬발 내밀었어. 오케이, 건졌어. 이제 벽에서 가두려고 하겠지? 아이고, 맞을 수밖에 없어. 맞을 수밖에 없어. 맞아줘야 돼, 이건. 먼저 안 내미시고, 이때 어퍼. 원, 투, 니. 어, 좋다. 집중력. 와, 야, 이거 빨리 들어가네. Nice. <gasps> 와, 야, 이거 이지를? 아, 야, 이걸 막네. 쫀다. 분명히 체력 보고 안 될 거라 생각했는데. 와, 대박인데. 안 낚여, 이번엔. 다행이다. 카운터 할 뻔했다. 오케이. 아, 왜 안 열렸지?
아, 죄송. 오! 아우, 씨, 이게 왜 막 잡았니? <laughs> 야, 이거 저거 나 앉은 거 같은데 안 앉아져? 맞으면? 와, 와, 이거 뭐야, 이거. 어, 저거 어떻게 되는 거지? Hello. Oh my god. 아, 야, 아프다. 어우, 심리가. Nice. 아, 안 죽네, 이게. 아우, 진짜. 야, 이번에 중단할 줄 알았다, 진짜. 와, 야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역시 이지선다는 인피니티지. 와, 저거 이, 인피니티 어떻게 저렇게 쓰시지? 와, 이걸 막았어? 아, 카운터. 내가 카운터 내야 되는데. <laughs> 지금 뭔, 뭔 콤보예요? 아, 야, 미친. 오케이. 어, 큰일 날 뻔했다. 지금 내 쪽이 많이 좀 기울어 있어, 지금. 오케이. 이렇게 실버힐로 이제 장난이 나오면은 난 그거보다 더 긴 리치인 이제 해와다를 쓸 수밖에 없겠다. 오케이. 와, 이걸 안 잤어, 아예. 아, 이거 하이킥도 안 되네. 와. 아이고, 아이고, 씨. 야, 이거 위험한데? 잘 막았고.
야, 지네, 이거? 하... 아, 근데 그렇다 쳐도 저걸 막은 다음에 바로 실버이를 쓸 생각하시네. 아, 풀다. <laughs> 아, 무서워라, 씨. 아, 어머님 무섭습니다. 아유. 알고리즘님 어서 오시고요. 아, 야, 이거 이번 판에 다시 이겨야지 좀 뭐냐 분위기 쇄신이 좀 될 텐데. 지금 너무 좀 기울어져 있는 것 같거든, 내 쪽으로. 나도. 그치. 파크 조심하고. 오우. 우와! 나 이 다 안 잤는디. 딱 걸리네. 와, 매. 허침에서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인데. 아이고. 오케이! 기상기 내밀었어. 와, 거기서 커킥이요? 와. 그렇지, 기다렸다리. 아, 길다. 와, 아프다. 파크가, 파크를 쓰겠지, 아무래도. 실버로우 아니면은 파크 이런 거 쓸 거야. 체력이 지금 너무 기울어 있어가지고 파크를 내밀어도 돼. 아, 씨, 아깝다. 아, 역시 개날로 먹으려고 했는데 역시 안 되는구만. 와. 어, 이거 뭐야. 나이스, 막았어요. 잘하면 사망한다. 잘하면 사망한다. 아, 잘하면 아니네. 나이스. 아!
어우, 야, 위험하다. 먼저 다리 한번 뿌려 떨어주고 어퍼컷 나이스. 일대기 딱 넣어주고 어퍼컷 점프 슬라이딩. 아이고 짜증. 아이고 씨, 왜 맞아. 어우, 다행이다. 우후. 오케이, 좋아요. 이번 판을 계기로 다시 이제 발판 딱 딛고 올라가야 되는 거야.
Round one.
어퍼. 와, 저거 쓰시네. 삑살 났고. 오늘 좀 호구님이 콤보 드랍이 좀 많으신데? 오케이. 아이씨, 깜짝이야. 오케이.
K O. Round two.
어, 뭐야? 뭐야? 어, 튕겼어. 아니, 씨. 뭐야, 이거 게임이 이제 도중에 튕기네, 이제는. 어, 이거 가서 말씀드려야겠는데. 잠깐만요. 야, 이거 게임이 튕겨버렸어, 야. 참, 참 어이가 없네, 어이가 없어. 진짜, 씨. 아니, 뭐 게임을 못하게나, 게임을. 영, 진짜 거시기하네. 아무래도 지금 방송하시고 계시겠지, 지금? 잠깐만요. 가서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어.